와, 뭐 이렇게 많아! 죽어라! 아! 오늘 할 게임은 바로 하데스고요. 로그라이크입니다. 가시죠. 자, 타르타로스. 좋아.
To hell with this place.
대시가 있고 공격이 있고 뭔가 미사일을 날릴 수 있고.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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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쉽네. 가자. 스폰이겠지. 오. 야, 근데 그 로그라이크인데 간만에 그 스틱이 조금 편하구만. 뭐지?
There she is.
뭐야? 뭐야? 아, 수락.
It's got to be her. Then here goes nothing.
그녀가 분명해. 그렇다면 하는 데까지 해보자.
<clears throat> In the name of Hades, I accept this message.
하데스의 이름으로 올림포스여, 저는 이 메시지 봐. 얘가 자그레우스야. 내가 올림포스 그 북유럽 신화를 좀 잘 몰라요. 북유럽 맞나?
Hail, noble cousin.
아, 그리스 신화를 잘 모릅니다.
Now, let's get you from that miserable place.
그래서 잘 몰라요. <laughs> 아, 신성한 격 공격이 더 강해지면 반사를 할 수 있습니다. 마법 작은 범위 안에 있는 적들에게 피해를 가하면 반사를 할 수 있습니다. 신성한 이 근접이지. 이게 40%나 강해진대잖아.
I don't here the way that you are, goddess, but
이거지. 가자. 이거 트리를 좀 잘 타야 되나 보구나. 이번에 RS가 나타나네. 피해를, 아, 이건 특별하대. 이거 써보자. 피해를 입은 후 주변 적들에게 파멸을 가합니다. 특별. 특별. 맞은, 내가 자주 맞잖아. 그러니까 써보자. 자, 해골이 상점. 아, 신들의 문양이라고? 저것도 다 외워야 된다는 소린가? 자, 오른쪽이 해골, 왼쪽이 물방울. 요쪽으로 가보자. 상점이래. 얘 뭐, 이건 뭡니까? 뭐야? 이게 근데 이게 뭔지 어떻게 알죠? 아, 이거 문양을 다 외워야 되나봐. <laughs> 씨. 일단 제일 비싼 거 사보자. 아, RS. 아, 그럼 스킬을 하나 외우는 거야? 아, 이게 지금 저 빈 슬롯만큼 전부 다 그거 할 수 있는 건가?
dog right low.
어우! 야, 죽을 것 같아! 뭐 있다.
Gods grant me strength.
아, 이건 가지고 있던 거. 일단 모르겠다. 해보면은 알겠지 뭐. 하다 보면은 뭔가 나오겠지. 나 피가 2밖에 없어. 야, 얘네들 좀 탈출은 없다. 아, 약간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이거 만만치 않겠네요, 이 게임도.
Damn it.
죽었더니 이상한 마을로 왔다. 뭐야, 내가 하데스.
I told you nobody gets out of here whether alive or dead.
아, 맞아요, 맞아요. 내가 아까 하스 모식이었잖아. 아, 자그레우스가 하데스의 아들이야.
My ancestry was a delight, thank you for asking.
빨리 가기다 그래.
What do I care?
어차피 지상에 나가지도 못할 텐데.
You
근데 보통 이렇게 집이 있는 이유는 내가 기초 강화가 조금 안 되는 건가? 아, 역시 있네요.
Night and darkness guide.
Me.
자, 내가 지금 열쇠가 하나 있고 물방울이 단계마다 1회 생명력이 고갈됐을 때 하트를 50%까지 회복합니다. 오, 죽음 저항 좀 괜찮네. 와, 이거는 그냥 하나 올리자. 하트 회복이 하나는 있어야지.
The power grows.
아, 저거만 일단은 어떻게 해서든 빨리 채워야 되겠다.
Hey.
아, 무기를 해금할 수 있다고. 내가 지금 이거밖에 없어? 이거는 해금된 것 같고 요거 해금할 수 있다. 활인데.
Death. Over here. What the? Nice one.
아, 차징이 이 소리구만. 야, 스킬은 좋네. 이거는 이 검은, 아, 근데 이거 제가 반짝일 때 눌렀던 X를 대서 완벽한 사거리를 누르세요. 아, 이쪽이구나, 이쪽이구나. 가보자.
Dark.
자, 다시 또 시작이야. 아, 맨 처음 스킬이지? 이번엔 제우스야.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가진 무기에 따라 가지고 좀 다르겠네. 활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구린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애매하다. <laughs> 아, 근데 원거리는 좀 지루하다.
How many now?
<laughs> 역시 쓰는 맛이 있네. 조금 써는 맛이 있으셔야 되는데. 아, 땅콩처럼 생긴 저건 뭡니까? 갑시다. 설마
Halt, Zagreus. Not one step.
보스? 1보스?
Haven't we had more than enough of each other?
Your father sent me.
두 판만에 1보스 안 쓰면 잘했어.
Now you can turn back.
아빠가 보냈다고? 왜? 야, 도망가면서 W만, Y만 써. 요것만 써. 치사하지만 어쩔 수 없어. 슉! 아하, 까시딜 좋아요. 투사체 피하시고. 까시! 아! 아! 아니! 야, 이거 나 너무 위험한 거 아니냐? 아이고, 씨! 야, 잡을 수 있어.
Darkness.
아우, 맞았다! 맞았다! 아니, 스킬 피하려다가 그 함정 밟는 그런 초보적인. 내가 그 와우를 얼마나 했는데 이런 초보적인. 어렵네? 약간 스킬, 약간 위오레랑 비슷하네. 그치? 공격은 적들을, 이거 하자, 이거. 이게 좋대. 이게 좋네, 이게. 평타 쪽으로 좀 강화를 합시다. 와, 야, 이게 진짜 좋네. 아, 깼어, 깼어, 깼어. 피하시고! 하나, 둘, 셋! 피하시고. 초사체 다 피하고. 요리조리, 좋아. 오, 야스. 아, 까시!
P1 실화냐 이거 진짜. 야, 근데 확실히 근접이 훨씬 많이 다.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한방 하. 아하! 오스! 뭐야! 야, 한번 살아나! 개꿀! 나이스!
You're mine. Meet some of my friends. Next time it'll pan out just like this.
어렵네. 자, 지금 4개 있거든? 이거를 해금할까요? 이거를 해금할까요? 이건 창처럼 생겼고 이거는 방패처럼 생겼는데 창?
Open up.
어때?
Varatha, the eternal spear.
영원의 창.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포세이돈. 창인데 포세이돈이 나왔어. 자, 그러면 이야, 이거다. 이거다.
Of the sea.
끝났다. 창을 집었는데 포세이돈이 나왔어. 야, 이거 진짜 창이 너무 좋은데? 차징 옹삭. 그러니까 갑자기 사사삭 하고 끝나진 않겠지? 아, 근데 나 쟤 지금 무서운 게 지금 아! 아! 어머나 세상에!
Enough of this.
쟤 왜 저거 안 하지? 왜? 아, 왜 이거 안 하나 했어? 안 돼! 오스! 야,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다 끝났어, 거의!
Not so fast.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야, 극딜, 극딜, 극딜! Wow! Nice! 깨버렸고요. 퓨리 격파!
Got you that time, Meg.
아슬아슬했다. 이건 뭡니까?
With this?
티탄의 피를 먹었습니다. 다음 맵이야? 아, 쉽네. 누구야? 어떻게.
No way.
분수를 사용해야 된다는데? 이걸 쓰라고? 아, 피. 필요 없어. 가자.
Never gone this far. Got it.
이야, 하하. 아, 이게 성 정상까지 올라가는 건가 보구나. Nice. 좋아요. 가시지요. 아하.
Now we're getting somewhere.
아스포델에 왔습니다. 여기 디아 Act 4 같다.
Wasn't this whole expanse once lush and green?
약간 느낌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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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뭐야! <laughs> 진짜.
아니, <laughs> 이건 좀 아니잖아. 아, 이건 좀 그러네. 아, 진짜. 쟤네들도 떨구면은 데미지 받는 건가? 아, 이건 좀 너무하시네. 아니, 그 하필 그 정수리가 간지러워가지고, 씨, 정수리 긁느라, 씨. 맞네, 데미지 받네, 쟤도. 아, 그러니까 얘가 가출을 하려고 하는데 하데스가 가출을 안 하게 하려고 자꾸 시련들을 하는 거구나.
No pain.
이런 거 깨면은 돈 더 안 주나? 안 주네? 아, 어? 다이아! 다이아인데? 보스인가?
Hello?
Hello? 아! 아씨, 말도 안 해! 히드라! 어, 왠지 쉬워 보이는데? 피하시고. 유도탄이다. 아이, 뭐야! 아, 왜 이렇게 쉽나 했더니만 네 마리가! 아래 거부터 죽여. 아래 거부터 죽여. 개체수를 줄이는 게 중요하셈. 좋아, 하나 더. 아! 좋아요. 가까이 안 가면 돼요. 가까이 안 가면 돼요. 호호! 호호! 장판이겠지, 저거? 피하시고. 잠깐, 하나! 피하시고! 그렇지! 야, 이거 장판 언제 없어지냐, 저거! 야, 좀 치워봐! 야, 청소 없어, 이게. 됐다. 자, 싸우셈. 뭐야, 나 지금 3분의 1밖에 못 때렸다고? 이렇게 오래 때렸는데? 와, 뭐 이렇게 많아! 죽어라! 제발, 제발 깨게 해주세요. 왜 무적이야!
How many of these are there?
나 겁나 잘 싸우고 있어. 겁나 잘 싸우고 있어. 어! 아, 이게 쫄쫄이들을 다 죽일 때까지 저게 무적이네. 좋았어. 때리셈! 뭐야, 왜 무적이야? 때려! 나이스. 깨버렸고요.
Should have taken something good back.
다이아몬드를 얻었어. 와, 뭐야. 되게 쉬운 게임이잖아. 아, 저 뭐냐? 아우, 씨, 깜짝이야. 저 이 나무, 이 나비들 뭐야, 나비들. 나비들, 저 딜입니까? 나비들 공격입니까? 아, 공격이었어, 씨. 아, 그 몸으로 꼭 확인을 해봐야 돼. 따라오는 거 보면 몰라! 아, 이 나무들, 이거 나비들, 이거 겁나 거슬리네, 저거.
They'll just keep coming. It's fly ball.
아씨, 요 녀석. 나이스, 나비 컷! 어! 야, 뭐 이상, 이거 뭐 이상, 이거 뭐 이상한, 이상한, 뭐 이상한, 뭐 이상한 거. 으악! 죽는다!
아! <laughs> 가서 누우세요. 어, 뭐야? 얼마 전 모두가 잠드는 한밤중 하데스 영에서 되겠군요.
It is the dead of night, or the approximation of it in the realm of Hades.
Mischief? Me?
뭐야?
I was just...
Upon the house, as willful Zagreus had asked of him.
도적으로 자매신 히프노프가 마법을 걸어달라고 부탁했기 때문입니다.
All are fast the throne of his lord father, half expecting to be caught.
뭔가 발견할지 모른다는 경솔한 호기심을 안고 왕자는 아버지의 위풍당당한 왕자를 향해. <gasps> 진짜 아빠의, 내가 좀 전에 말했던 것처럼 아빠의 그걸 훔치는 건가?
I said shut up, old man.
그는 정말 누구일까요?
He knows that something always has felt off to him.
하데스는 그런 답을 주지 않았대.
I'm not listening.
He rifles through his lord father's possessions.
주목하려는 건 보지 별로 없습니다.
There is not much of any import there.
정부와 장부와 행정서류, 쪽지가 한 장 발견됐는데 평생 접하지 못한 섬세한 필체와 어투로 적혀있는 쪽지 한 장.
Ledgers and administrative part. There is the note. Written finely in a hand
Hades, I can no longer tolerate my life here in this place.
하데스, 더 이상 이곳에 못 있을 것 같아요. 못 버틸 것 같아요. 설마 천국과 지옥 어딘가겠죠.
It's where I belong in this world. It must be somewhere between heaven and hell.
바닷가에 있는 작은 정원이 딸린 줄 모르겠군요. 누구지?
the prince of the
페르세포네? 친모?
My mother's family.
페르세포네? 닉스가 엄마가 아니라, 아, 어째서 올림프 신들은 전부 다 바람둥이죠?
But father...
아, 그래가지고 가출을 한 거구나.
You...
와, 이거 뭐야, 이거 되게 좋은데? 분수 사용은 모두를, 야, 이거 개사기인데? 야, 분수, 나 지금 피 없어.
Let's liven things up.
분수. 아, 피! 잠깐만.
No, no!
아이! 어차피 타이밍 좋게 나왔다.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